왕의 길에서 수비 중입니다. 거점을 지키기 위해 여우기를 쓰고 오리사에게 힐 샤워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내 친구들은 내가 지켜.
뒤에서 누가 깔짝깔짝. 메카도 없는 송하나였습니다. 이게 메카도 없는 게 까불고 있네. 근데 이 새끼 이거 왜 안 맞지?
이리 와봐요. 우리 꿈꾸고 있는 건가요?
꿈에서 나는 나비였소.
제길. 이 정도쯤이야 껌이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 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 해.
시끄럽게 굴지 마.
치명적 뉴욕 스킨의 위도우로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농구 골대 위에서 스킨 뽐내기 중. 딜러는 미지의 영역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갈고리로 멋지게 도약한 후 적들의 옆을 노립니다. 저렇게 몰려있으면 한 마리 얻어걸리게 됩니다. 이야, 한 마리 잡음.
아름다워.
갈고리로 이 층으로 가서 적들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스나모드.
지루해.
하씨, 옆에 소전이 숨어 있었네요. 비겁한 새끼. 개구리의 비트를 받고 뒤에 있는 소전놈과 맞짱을 뜰까 하는데, 아 맞다, 이번 판 위도우였지. 생각이 번쩍 들면서 도망을 칩니다. 기본 스킨 입고 있는 소전놈이 유혹 스킨 입고 있는 엉덩이 매우컷. 하씨, 더러운 새끼. 하체 미녀 위도우라서 검스의 하이힐 너무 섹시함.
어딜 쳐다보는 거야?
뭐, 너 정도면 괜찮지. 맛이 궁금해서 말이지.
약육강식.
일리오스에서 플레이 중 간만에 캐서디로 갈고 닦은 비장의 총질을 해볼까 합니다. 하씨, 저 때릴 곳 많은 돼지놈이 파라한테 죽어버렸습니다. 프레야입니다. 딱 좋은 사냥감입니다. 왜지? 덩치 큰 오리사를 빵빵 쏴주다가 가까이 가서 난사를 하면 끝! 프레야가 왔습니다. 하씨, 더러운 새끼. 뒤에서 쏘다니. heal pack을 먹고 프레야와 전면전. 궁극기를 써버리네요. 이렇게까지 한다고? 그렇다면 석양맨도 궁극기를.
파도가 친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거기에요?
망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정면 승부.
마무리. 숙녀를 쏘는 건 취향이지.
더러운 새끼.
예봉 메르시로 플레이 중 대머리한테 두들겨 맞고 있는 아나 할머니를 지원합니다. 방어를 하고 바로 로켓펀치를 날리는 대머리. 지진강타와 로켓펀치로 힐러들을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궁극기를 써버리네요. 부활이 있는 메르시를 잡아먹으려고 오는 둠대머리.
메르시를 잡고 멋지게 다시 더러운 새끼.
나 둠대머리 로켓 펀치로 낙사를 시킬 것. 다시 지진 강타가 쿨이군.
건강한 몸, 건강한 정신으로.
이거 족같나요?
한국 땅에서 플레이 중 로켓 펀치를 쓰는 척하며 위협을 하고 화염 강타를 피한다. 깔짝깔짝 바로 지진 강타로 도망을 가고 다시 더러운 새끼 영감탱이 더 수련하고 와라.
로켓 펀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다네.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짜잔! 로켓 펀치!
이 정도쯤이야. 시도는 좋았어. 지는 사람은 멍청이야. 젠장.
약육강식.
아나로 플레이 중 메이의 생존기가 빠졌으니 죽이러 감. 더러운 새끼. 아나의 딸도 같이 공격을 퍼붓습니다.
엄마, 구해줘.
아이고, 저 무능한 년. 다음 생에는 내 딸로 태어나지 말렴.
어, 엄마.
대장군 라인하르트 나가신다. 하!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거기에요?
처음부터 이상하다 생각했어, 이 씨발.
따따라따따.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발키리엔 딱 총이죠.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그럼 잘 가요.